언제 나를 죽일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천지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막막한 삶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나와 같이 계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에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눈을 뜰 때에도 눈을 감을 때에도 앉아있을 때에도 아플 때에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날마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가장 귀한 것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여전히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 듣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고 여전히 하나님 나를 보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믿음이 있으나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믿음의 행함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돈이 많을 것 같습니까? 돈이 적을 것 같습니까? 이왕이면 많다고 좀 해주세요. 돈이 적어요. 하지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부자요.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여전히 나를 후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기에 나는 영적인 부자요. 나는 매 순간순간 부자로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왜 다윗이 오늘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을 기억함으로 오늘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기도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사택과 교육관이 지금 초대 목사님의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일억 육천오백이라는 큰 돈을 빚을 져가면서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앞으로 오 년, 십 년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현재는 교회 명의로 오는 거 지금은 어렵습니다. 왜냐? 이 농지에다가 불법 건축물이 되기 때문에 명의 이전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 기도하자고 했더니 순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나 봐요. 어? 김 목사로 명의 이전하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제가 여기 온 이유 그 욕심이 있었다면 여기 못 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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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현재 건물을 부셔서 다시 조립을 해야만 등기 이전에 교회로 올 수 있습니다.
아멘.
제가 돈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좋은 것으로 좋은 방법으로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왕이면 다음 정부에 그냥 벌금 조금 내고 대지로 바꿔주시면 더 룰루라 감사하고요. 기도해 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십 년에 되어질 일들을 보자는 거예요. 치매 예방센터 우리 부천에서 처음, 아, 맞죠? 부여, 부여 죄송합니다. 부여에서 처음 이룰 수 있는 꿈을 가져보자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막으시면 안 되는 거고요. 천국 한송학교 했더니 학교를, 아니 여름 성경학교, 겨울 성경학교, 부부학교 이런 것처럼 장래를 위해 천국을 가기 위한 준비를 해보자는 거예요.
아멘.
우리나라의 자녀 간의 땅 문제로 소송 건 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일 많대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효도 못했다고 내 돈 돌려달라고 하는 소송도 많아졌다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목회자가 기도하고 비전을 이야기하면 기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기도해 주셔야 목회자가 온전한 일을 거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세우셔도 흩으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자는 거예요.
아멘.
제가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누가 그래요. 아니 목사님 부자인가 봐. 뭔 놈 이렇게 자꾸 매일마다 줘? 제가 부자가 아니라니까요.
주여.
하나님이 붙여주시더라고요.
아멘.
심었더니 거두게 하시고 예전에 봉사했더니 연락 오시고, 그래서 이렇게 매주마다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막 그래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풍성하게 주시더라고요.
주여. 아멘.
오늘 목회자가 헌신하면 기도해 주세요.
주여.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시다. 하나님 뜻대로 우리 인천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제일 가는 사람으로 뿐만 아니라 천국을 소망한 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은 오 절 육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는데 오른쪽에서도 네 그늘이 되게 하시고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않게 하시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낮에나 밤에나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밤에 놀랍니다.
낮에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속에서 고난을 당하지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끊임없이 나에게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오늘 사 절 말씀 보니까 칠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내 영혼은 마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내 목숨까지 지켜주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이 땅에 살아가는 것 고난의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고난 속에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어요. 전쟁의 환난, 지진의 환난, 큰 홍수의 환난, 코로나십구의 유행병의 환난, 이 환난은 내 힘으로 갖고는 이 환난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아멘.
오늘 하나님이 피할 길을 허락하셔야만 이 환난에서 이겨내며 이 환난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팔 절 말씀 보니까 너를 환난에서 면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지키시리라. 그뿐만 아니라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아멘.
너가 들어가고 나오고 잘되고 흥하고 안되고 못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변화시키길 원하십니다. 환난에서도 파멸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그 파멸당함에서 주님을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피할 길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문제의 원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도 있습니다. 은행빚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이 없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부자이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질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육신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아멘.
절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 된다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소망 중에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으로 예수 믿는 구원받은 심령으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여전히 도와주시고 여전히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혼자인 것처럼 살지는 않았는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고 안 해지도 않고 하나님 잠깐만 계십시오. 내가 해볼게요. 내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도와주세요. 이런 고백이 되어지고 있지는 않았는가? 오늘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부족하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만이 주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지금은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지금도 죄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기쁨에 빠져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터넷 강국이면서도 잘 안 된 것이 뭐냐? 인터넷 속에 너무 많은 제약들이 있습니다. 대출, 사기, 음란, 수없이 많은 것들이 우리 인격을, 우리 인간을, 우리 육적인 것, 우리 영혼까지 황폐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노년에 있기 때문에 아픔과 고통에 시달립니다. 여전히 병원만을 의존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 나의 병원이시여, 병원은 나의 치료자요. 오늘도 병원은 나의 아픔과 고통을 사라지게 하시네. 오, 나의 진통제요, 오늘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구약 신약은 못 먹어도 나는 매일 한 주먹의 약을 먹으리라. 오, 나의 주시여, 그대는 나에게 힘을 주노라. 오, 나의 주사요, 그대는 나에게 힘을 주노라. 언제나 이 약과 주사를 끊을 수 있을까요? 주님. 작시 김갑선. 이럴 때 한번 웃어줘야 되는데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약은 한 주먹 먹는데 기도는 한 주먹이 아니야. 한마디도 안 하고 무조건 꿀꺽꿀꺽 생겨요. 왜 그러시냔 말이에요. 기도하고 드시고 기도하고 병원 가고 기도하고 주사 맞고 기도하고.
아멘.
난 이거 안 하기로 작정을 했어요. 아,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답답하다뇨. 아, 이왕 진통제 먹을 거 좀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도 약 먹어요. 낫게 하시고 치료하시지만 내일부터는 끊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렇게 좀 기도 좀 하고 세게 좀 하고 드셔요. 그래 약이 줄던지 뭐가 줄던지.
주여.
하나님은 없어요. 오, 병원이시요. 오늘 현대병원 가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오, 건양대 병원이요. 나 오늘 가서 수술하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아, 이러는 것 같아요. 속이 터져요. 맨 좋은 병원만 찾아가리라. 그 병원의 의사는 나의 병의 주관자요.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수술대에도 수술을 잡는 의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쩌면 좋은지 몰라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전히 나의 모든 걸 하시고 환난 날에 괴로운 날에 네가 죽을 위기에 너를 건지셨고 너를 지키셨고 너를 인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전히 하나님 안 보고 계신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나의 도움을 병원에서 찾고 나의 도움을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나의 도움을
아멘.
다행히 목사한테는 도움을 안 청하더라고요.
주여.
오늘 정말 더도 말고요. 시간이 후딱 지나가 버렸어요. 하나님이 나를 온전케 하시는 일에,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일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일에 오늘 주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눈을 들 때 우리를 감찰하시고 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마다 능력을 베푸신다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바라만 보아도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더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사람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가진 자로 살아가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믿고 간구할 때마다 구한 줄로 나아갈 때마다 받은 줄로 믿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나간다면 분명히 모든 일에 하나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책임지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놀라운 일이 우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니 어젯밤에 건강했는데 죽었어요. 아니 주사 맞았는데 이 차 맞았는데 삼 일 만에 죽었어요. 제 사촌 형님이 펌프카에서 한 번 나가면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버는 양반이.
주여, 주여.
오늘 우리 하나님이 지키셔야 살아가는 줄로 믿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거 말고요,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도움이 아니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고 오늘 우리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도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너무 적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 너무나 많지만 오늘 기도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오늘도 풍성케 하시고 안 된다 하지 않게 하시고 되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을 가지고 나갈 때마다 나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고 환난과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낮에나 밤에나 우리를 인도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뻐합니다. 염려하지 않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구할 때 받은 줄로 믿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대로는 아니 되지 않습니까? 세상의 좋음이 아니라 하나님 좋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한 일에 복된 일에 주님 사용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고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도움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버지, 물질의 도움은 한계가 있습니다. 경험의 도움은 한계가 있습니다. 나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걸 드려서 오늘도 실족하지 않는, 낙심하지 않는 믿음의 심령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넉넉함으로 채워주시고 후히 주시고 끄시지 아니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복음성가 찬양 십구 장입니다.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복음성가 십구 장, 우리 가사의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여전히 내 모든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무화과 나무 잎이 없고 열매가 없어도 주님 앞에 기뻐하며 나아갑니다. 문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아멘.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 였으면 좋겠습니다. 무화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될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십의 일조 예물로 고주한 장로님, 정진희 권사님 드렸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드렸으니 최고의 값진 열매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조남현 집사님 십의 일조 예물 드렸습니다. 건강 잃지 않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임희양 집사님 십의 일조 예물 드렸습니다. 넉넉함으로 채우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모든 일에 모든 사람 인정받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정옥 권사님 십의 일조 예물 드렸습니다. 건강 잃지 않도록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석주 집사님, 김인숙 권사님 십의 일조 예물 드렸습니다. 오복덕집에 하나님 역사 이루시게 하시고 크나큰 은혜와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진희 권사님 십의 일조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건강으로 책임져 주시고 모든 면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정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최인숙 권사님 주정헌금 드렸습니다. 주님 주신 대로 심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신규하 권사님 주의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날마다 좋은 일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김갑종 신순예 집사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함을 드렸사오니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로 피택됨에 감사드립니다. 김종원 집사님 드렸습니다. 이 장로로서 임직하기까지 모든 과정 절차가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의 예물 올려드립니다. 손홍숙, 손온숙 권사님 드렸습니다. 은혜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어, 건강 잃지 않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생일을 맞아 감사의 예물로 지영자 권사님 드렸습니다. 생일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사오니 남은 여생 여생 하루하루가 복이 되게 하시고 창대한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
이따 이따 먹어. 집에 가서. 집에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십의 일조 예물로 이건모 장로님, 김정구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도록 항상 풍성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김낙윤 집사님 주정헌금으로 드렸습니다. 복되게 하시고 오가는 발걸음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목회자 가정, 목회자 자녀들 주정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오늘도 무명으로 주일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드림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시고 드림으로 복된 일을 감당케 하시고 드림으로 끊임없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것 드렸다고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심을 통하여 하나님 것을 구별하여 드렸사오니 하나님 저들의 가정에 크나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저들의 장래 일터에 저들의 생업에 하나님 온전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땀 흘려 일하는 노동의 즐거움의 가치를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온전한 관계로 회복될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주 영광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드렸사오니 하나님 좋은 것으로 날마다 풍성한 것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수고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차량 봉사로, 반주로, 또 갖가지 일로 봉사로 준비하고 또 헌신한 모든 저들의 헌신과 봉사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차곡차곡 쌓인 열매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활짝활짝 열려지는 역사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구하지 못한 것까지 하나님 아시죠? 머리털까지 세심받으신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 위에 하나님의 만배의 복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크나큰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성가 이십 장 찬양 드린 후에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 주는 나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며 나의 방패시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분이시며 나의 산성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 나의 여호와, 나의 요새, 나의 생명이신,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지키시며 주는 나를 거느리시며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이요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기도합니다. 지금은 모든 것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으시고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나를 위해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죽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성령님의 인도교통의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짐하고 결단함을 통해서 늘 언제나 도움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든 심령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삶과 저들의 직장과 생업 위에, 저들의 자손 위에, 내 나라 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